오늘이 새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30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1461일째가 아니라 저는 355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AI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창의력이다 라는 창의력에 대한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AI에 대체되지 않고 이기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창의력입니다. 내가 먼저 생각하고 세상에 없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AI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창의력을 높이기 위해서 니체의 낙타, 사자, 어린아이 단계로 가듯이 어린아이처럼 철없이 하루하루가 축제의 날처럼 놀이하고 창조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도 독서하고 글쓰고 운동하며 생각하고 창의력 넘치는 하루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고 부자들의 학부를 읽을 수 있으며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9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이렇게 내가 먼저 생각하고 창의력을 기르면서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됐다. 10. 이러한 나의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